A가 쭉 내려오는 동안에 몇 개의 하트를 통하는지, 그리고 안녕하세요. 강명주의 창의력 놀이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창의력 전문가 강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추운 겨울에 실외에서 많이 아이들과 놀 수가 없다는 이런 댓글이 있어서 음, 실내에서 아이들과 창의성도 높여주고 신체의 움직임도 늘려줄 수 있는 놀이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짜잔, 보이시나요? 자, A가 쭉 내려오는 동안에 몇 개의 하트를 통하는지, 그리고 그 하트 순서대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외워서 거기에 알맞는 카드를 찾아주는 게임이에요. 자, 그럼 집에서 뛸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엄마하고, 엄마가 심판을 보고 아빠하고 우리 자녀하고 이 카드를 하나씩 주고요. 엉금엉금 기어가는 거예요. 낮은 포복으로 으쌰 으쌰 으쌰. 어떻게 했어요? 신체의 전신이 움직이겠죠? 그리고 거기 위에 이렇게 거미줄까지 만들어주면요, 더 정교하게 아이들 신체 발달이, 왜냐면 신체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정교하게 발달될 수 있어요. 그리고 와서 앞에 와서 판을 보고 내가 갖고 온 카드가 어떤 카드랑 비교해본지 보는 거예요. 자, 오, 보니까 보라색, 빨간색, 오, 여긴 것 같아. 짜잔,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가서 다음 카드를 갖고 와서 어떤 카드가 맞을 건지 이렇게 맞춰보는 게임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지 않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각자 자리에다가 이런 카드를요, 모두 내려두세요. 이렇게. 어, 이건 엄마 거, 아, 이건 아빠 거, 우리 아들 거 이렇게 놔두고요. 앞으로 엉금엉금엉금 기어가서 이거를 외워오는 거예요. 보라, 빨강, 주황, 보라, 빨강, 주황, 초록, 보랑, 빨강, 주황, 초록. 어, 그 다음 뭐였지? 어, 노랑, 파랑. 가서 이걸 외운 걸 갖고 가지고 오는 거예요, 카드를. 아까 뭐였지? 보랑, 빨강, 파랑, 주황. 어, 여기다! 짜잔! 맞췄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기억력도 높여주고, 이동하다 보면 이걸 한 번에 기억 못해요. 그러니 아이들이 가다가 잊어버린 경우는요, 다시 와서 이걸 또 찾아봐요. 그럼 우리 부모님 어떤 역할을 해주시면 돼요? 그냥 아빠의 승부수를 띄워서 완승을 하면요, 아이는 참여를 안 해요. 그래서 아이가 어? 아빠랑 해도 우리 비슷하게 끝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기회를 제공해 줘야 돼요. 그래서 아빠는 네 개를 맞히는 거였다면 우리 아들은 두 개만 맞출 수 있게 해주시던가, 아니면 네 개를 똑같이 맞추되 조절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빠를 수 있게. 그럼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 판도 재미있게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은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지고 신체 발달 능력도 좋아지고, 제일 좋아지는 건요, 아빠랑 친해집니다. 아빠 대부분들, 아버님들은 대부분 집에 와서 어떻게 놀아줄까 생각하시는데 지금 같은 방법으로 놀아주시면요, 아이의 창의적 사고도 좋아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이번엔 두 번째입니다. 음, 화이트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오, 초록색 있어요. 이 많은 카드들을요, 이렇게 코팅을 해서 바닥에다 놔두세요, 집에. 그 다음 여기에 걸맞는 색상의 물체들을 집에 있는 걸 갖고 오는 거예요. 우와, 어디? 초록색 여기네. 짜잔. 오, 빨간색 짜잔. 오, 노란색 짜잔. 그래서 아빠하고 우리 아들하고 대결을 해서 누가 이 칸에 빙고를 먼저 만들어 보는지 전략을 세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빠가 하나, 둘, 세 개 맞췄으면요, 엄마가 힌트를 주시는 거예요. 아들, 노란색으로 빨리 막아야 될 것 같아. 그럼 집에 있는 노란색 물건을 찾아와서 딱 막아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빙고가 안 되죠. 그래서 빙고 맞추기 게임을 해주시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아이들이 좋아하고요. 거기에 빙고를 맞추기 위해 공격하는 방법, 방어하는 방법도 아주 재밌게 배울 수 있습니다. 아, 마지막 게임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주사위가 있네요. 여섯 개, 네 개, 한 개, 두 개. 그러면은요, 이번 거는요, 뛰지 않고 아이들과 집에서 앉아서 하는 게임으로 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짜잔. 오! 육이 나왔어요. 그러면 육에다가 색칠을 하세요. 아빠는 파란색. 자, 아들이 돌립니다. 음, 이가 나왔어요. 나는 노란색. 이렇게 칠하다 보면요, 일이 나올 수도 있고요. 또 돌리다 보면 또 일이 또 나와요. 근데 일이 없죠. 여기 있네요. 오, 이거 색칠하는 거예요. 자, 또 돌렸어요. 오, 근데 또 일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 그러면 색칠할 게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자, 이제 몇가 나왔을까요? 다섯 개가 나왔어요. 다섯 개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색칠하겠죠? 수의 개념도 좋아지고, 어, 육이 나왔으면요, 육에다 색칠도 해주고, 일이 나왔으면은 일에다 색칠도 해주고, 이러다 보면요, 여기 있는 걸 모두 색칠하게 되겠죠, 결국은. 그럼 마지막에 아빠가 색칠한 게 더 많은지, 아니면 우리 아들이 색칠한 게 더 많은지 대결을 해서 과연 누가 많이 색칠했는지 게임을 해보시면요, 아이들의 수의 개념 매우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떠셨나요? 실내에서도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실내에서도 아이들 창의력을 생각할 수 있게, 열린 사고를 가질 수 있게 놀아줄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아마 실제로 우리 부모님들이 아마 저보다 더 재밌게, 더 창의적이게 놀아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혹시나 어, 내가 이런 방법은 몰랐는데 생각이 드신다면요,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기존의 방법을 모르셨다면요, 이러한 방법들로 접근하셔서 아이디어를 만들어 보시면요, 아이들 창의력이 정말 도움 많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부터 잊지 마시고요, 아이들의 창의성을 높여주기 위한 놀이를 이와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를 권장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보시고 좋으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